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오전이고요. 오늘 제가 어제 어, 저면관수한 아이들 밖으로 <laughs> 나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오전까지 비가 보슬보슬 계속 오고 있고 오후에 해가 비친다고 했었거든요. 어제는 비친다고 했었는데 오늘 일기예보 보니까 또 해가 없어요. <laughs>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어제 요 큰 아이들은 저면관수하고 오늘은 콩분 아이들을 저면관수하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었거든요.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콩분들은 좀 더 있다가 저면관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어제 저면관수한 아이들은 요렇게 짱짱하게 물 반응을 다 했거든요. 음, 이 물 반응이 얘가 물고 팠을 때보다 조금 시일이 더 지나서 물을 주면은 얘가 조금 더 짱짱해지고 뿌리가 더 건강해진다고 해요. 음, 제가 얘네들은 두 달 만에 물을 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물 반응을 좀 잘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어제, 아, 여기 너무 이쁘죠? 여기 키티 공방분. 제가 어제 일걸이대 아이들 무거운 화분을 제가 가벼운 화분으로 바꿔준다고 했잖아요. 음, 그 오래되니까 제가 무거운 화분을 한 일 년 가까이 걸이대 내놓다 보니까 왜 걸이대는 뭐 화분이 아무리 무거워도 떨어지진 않는다고 했잖아요. 대신 그 형태가 철이 좀 우그러질 뿐이지 그래도 우그러지면은 좀 불안하잖아요. 무거운 화분이 혹시나 떨어지면. <laughs> 그래서 그 무거운 화분을 제가 다 요렇게 다 뽑았답니다. 여기는 가르시아가 심겨졌던 화분이고, 음, 여기는 스노우바니, 여기는 미니 벨금이 심겨졌던 화분이고, 여기는 아메치스가 심겨졌던 화분들인데 얘가 한 손으로 들어도 굉장히 묵직하거든요. 묵직한데 여기다가 물까지 주고 이렇게 유기가 심겨져 있으면 정말 두 손으로 들어야 될 정도로 묵직해요. 굉장히 무거워요. 이 아이가 뭔가 걸이대용으로는 굉장히 적합하지 않는 무게죠. 얘가 처음에는 얘가 너무 그림이 예뻐가지고 샀는데 어, 정말 일 년 정도 걸이대 내놓다 보니까 요 자리가 살짝 뒤로 우그러졌거든요. 음, 우그러져가지고 얘가 똑바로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저러다가 올해도 제가 일 년을 더 놔두면 이게 좀 더 우그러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일찌감치 불안하기도 해서 다 내가 뺐거든요. 뺐는데 제가 어제 얘가 무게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체중계를 제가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요 두 아이를 두 손에 들고 한번 재봤어요. 무게를 재보니까 삼 킬로그램가 더 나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나당 일 점 오 킬로그램씩 두 개 다 삼 킬로그램. 굉장히 무겁죠. 와. 그래서 요렇게 처음에는 두 개 뽑았다가 그냥 싹 다 뽑았답니다. <laughs> 제가 앞으로 이 화분을 절대 안 쓰려고요.
그리고 여기 요 화분은 그나마 좀 가벼워요. 요 화분은. 요 화분은 핑크루비가 심겨졌던 화분인데 요 화분은 얘보다는 가벼워요. 그래서 제가 요 화분은 그대로 쓸 거고 여기 요 아이들은 제가 처리를 할까 합니다. 어디로? 당근마켓으로. <laughs> 얼마에 내놓을지 생각을 좀 해보고, 여기에 제가 스노우바니가 심겨졌었는데 스노우바니가 제가 심으려고 꿍꿍빵 화분을 얘를 좀 샀거든요. 얘가 좀 가벼워요. 가벼운데 이 스노우바니가 여기에 좀 들이대니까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. 이 아이가 요 색이랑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. 어울리지 않아가지고 심을까 말까 하다가 제가 기존에 제가 이 화분을 안 쓰려고 했었거든요. 별로 이쁘지 않아가지고 안 쓰려고 했는데 여기 공방분 아이들 화분도 지금 다 쓰고 없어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냥 심었거든요. 여기에다가 뭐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음, 저는 이 아이 심으면 이쁠 것 같았는데 의외로 얘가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좀 약간 맞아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심어봤고, 그리고 여기 핑크루비 심겨졌던 아이는 여기 제가 요 화분은 제가 좀 예쁜 유기를 사가지고 심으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뭐 이렇게 영상은 이 영상 저 영상 보고 어떤 애를 심을까 하다가 어, 그냥 제가 기존에 키우던 핑크루비를 한번 심어 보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심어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이렇게 와, 세상에 이렇게 색감이 이 년 반 키운 핑크루비거든요. 근데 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얘네들은 키티, 바이수, 키티 공방분. 얘네들은 제가 다담 다육 이야기님 채널에서 샀거든요. 얘들이 나오자마자 영상이 끝나기도 전에, 설명 끝나기 전에 바로 문자를 보내가지고 샀던 아이들이거든요. 얘네들이 키티 이 공방분이 이제 안 나온대요. 마지막이라고 해가지고 다 팔릴까봐 부랴부랴 시켰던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근데 정말 이쁘긴 이쁘죠. 음, 요 아이는 걸이대 있는 아이들인데 제가 이렇게 한 세트라서 이렇게 꺼내봤거든요. 음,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? <laughs> 정말 와, 이보다 더 예쁠 순 없다. 와, 정말 심쿵합니다. 심쿵해. 세상에나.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뻐요. <laughs> 그리고 그 외에는 조금씩 분갈이를 했거든요. 여기 레드 초콜릿, 이 아이가 이번에 안에 있으면서 밖에 나가지를 못해서 좀 많이 조금 찌질이가 됐거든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공방분 화분에 심어봤고, 제가 요 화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요 화분이 걸이대용으로는 딱인 것 같아서, 걸이대용은 화분이 낮은 아이보다 높은 아이가 되게 예뻐 보여요. 예뻐 보이고, 어, 이 아이는, 어, 일단은 좋은 점은 분갈이 시기가 기본 이 년은 잡으면 되거든요. 높으니까. 높아서, 음, 낮은 거보다 높으니까 분갈이 시기도 좀 길고, 그리고 걸이대 놨을 때 더 예쁘고 해서 제가 이 화분이 좀 많답니다. 콩공방 화분이. 자, 그리고 제가 무거운 화분이 또 하나 남았어요. 저희 집에서 제일 무거운 화분, <laughs> 요 아이. 요 아이가 저도 처음에 그림을 보고 샀거든요. 그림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와, 정말 무겁습니다. 근데 요 파랑새가 햇빛 요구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아이잖아요, 이 아이가. 그래서 해는 무조건 봐야 되는데 화분은 너무 무겁고 안 나갈 수도 없고, 그래서 얘도 뽑을까 하거든요. 얘를 뽑고 요 화분에는 뭐 밖에 안 나가도 되는 아이를 위주로 해서, 음, 심을까 합니다. 이제는 무거운 화분은 제가 걸이대에 좀 안 나갈 거예요. 가벼운 화분으로 전부 다 좀 체인지 할까 합니다. 좀 가벼워야지 제가 발 뻗고 잠을 잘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무거운 화분은 불안합니다. 혹시나 떨어지진 않겠지만 혹시나, 어, 떨어진다는 생각을 하면은 불안하겠죠. 음, 요렇게. 아, 얘도 지금 좀 짱짱해졌거든요. 어제 저면관수한 슈퍼 미니마. 아, 예쁩니다. 해를 좀 봐야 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흙이 아주 축축하거든요. 음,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. 자, 분갈이는 조금씩 좀 계속 하고 있고요. 음, 이제는 좀 다육이는 당분간은 <laughs> 그만 살려고 하는데 뭐 이 말을 지킬지 안 지킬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, 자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음, 자, 오늘 하루도 어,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